나경님, 주빈님, 카에데님, 다현님 진짜 다 알아요, 진짜.
번호까지 혹시?
어, 에스 팔.
찍을 기분이 아니어서.
아, 죄송해요. 아, 칠, 아, 칠 죄송해요. 아, 네. S 좀 뒤시잖아요. 이, 붙어 계시잖아요, 두 분.
유정아, 분위기가 싸해져.
아, 네.
어떠셨어요, 기분이?
저도 사실 멤버들 번호 몰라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름은 다 외우시죠, 서로?
당연하죠.
번호를 말할 거예요. 동시에 그 번호에 맞는 멤버 이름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에스 이십사 하나, 둘, 셋!
지서연! 지연.
지서연 누구죠? 아, 본명을 얘기하시면.
네.
현재 활동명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스 세븐 하나, 둘, 셋!
김나경 언니.
에스 십삼 하나, 둘, 셋!
니엔. 신이엔츠.
어렵죠? 네. 자, 긴장하지 마시고.
네.
에스 십칠 하나, 둘, 셋!
린.
에스 구 하나, 둘, 셋!
카에데. 카에데.
멤버 얘기하지 못한 분들 들어가자마자 꼭 안아주기. 어, 왜 그래? 나중에 알기.
십삼 번.
헐. 헐.
니엔. 니엔.
맞았어.
니엔.
정답, 정답.
니엔 미안해.
예.
에스 파이브. 누군지 알지? 자기가 에스 파이브. 에스 십칠 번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와, 너무한 거 아니야? 와.
탈락! 오늘부터 트리플에스 나가! 아웃! 칠 번! 네? 칠 번! 칠 번!
어, 김나경!
와, 진짜! 갑자기 걸렸다, 걸렸다! 걸려들었어.
등잔 밑이 어둡네, 등잔 밑이 어두워.
섭섭하다, 진짜.
둘, 셋, 칠! 아, 칠! 하나, 둘, 셋, 이십사. 아. 하나, 둘, 셋! 어!
지금이라도 얘기해, 빨리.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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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지금도 몰라요, 지금? 십팔! 어? 차라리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잠깐만, 태원아.
오늘도 학교를 같이 갔다 왔는데
그니까.
너무 미안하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자, 할게. 일.
아, 나 윤서연 언니. <laughs> 아니, 막 싸우면 무서워!
십구.
그, 어, 하연이. 맞지?
어?
맞잖아. 아니 맞잖아.
아, 그거 맞아, 맞네. 이십, 이십 번이 약간 채원 언니 같아요.
아니 맞아.
뭔지 알지? 이렇게 한 장씩 땡기.
아니 아 땡겨져서?
<laughs> 왠지 모르겠어.
아니 나 맞아.
그러니까 넥스트가 이십까지 나온 게 맞죠?
넥스트랑 글로우 넥스트랑 글로우가 약간 같이 투 이렇게 나와서 약간 헷갈리는 것도 있어 사실.
저 맨날 헷갈려. 아, 맞아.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에스 식스 수민이라고 합니다.
아, 예, 수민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스 세븐 나경입니다.
죄송한데 세븐인데 왜 육이 나오세요? <laughs> 육이었다 칠이 나왔는데? 아니, 아니에요?
아, 아, 맞아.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됐.
예, 예. 아.
듣고 있니? 서연, 혜린, 지우, 채연, 유연, 수민, 나경, 유빈, 카에데. 아. <laughs> 아, 카에데, 나, 코토네, 연지, 니엔, 소연 듣고 있나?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크리스탈 아이즈입니다.
비켜봐봐 비켜 핑계는 내 난이도 좀 더 난 높일게. 고도 시련 다듬어 내가 될게.
왜? 왜, 왜, 왜?
이렇게 움직여. S 번호 일부터 이십사까지 삼십 초 줄게. 시작.
윤, 윤서연, 정혜린, 이지우, 김채연, 김유연, 김수민, 김나경, 공유빈, 카에데, 서다현, 코토네, 곽연지, 니엔, 소현, 신위, 마유, 린, 주빈, 하연, 시온, 채원, 설린, 서아, 지연. 사랑해.